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십일월 첫째 주 어떤 지원금이 있을까요? 첫 번째, 서울 은평구에서 음식물류 폐기물 감량기를 구입하면 구입비의 칠십 퍼센트, 최대 천만 원까지 지원하는데요. 지원 대상은 이렇습니다. 은평구 내 일반 음식점, 휴게 음식점입니다. 한마디로 은평구에서 밥 장사, 음식 장사하시는 분들 모두 지원할 수 있다는 거죠. 음식물류 폐기물 감량기 구입비의 최대 칠십 퍼센트, 천만 원까지 지원되니 비용 부담을 확 줄여주는 좋은 기회입니다. 신청 기간은 십일월 오일 화요일까지 은평구청 자원순환과 음식물 자원화팀으로 방문 접수할 수 있으며 바로 내일까지 신청하셔야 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면 바로 신청하세요. 두 번째, 서울시에서 음식점 하고 있는 사장님들 다국어 메뉴판 지원 사업 신청하고 보안 기술이 적용된 큐알코드, 엔에프씨 생성기기 받아가세요. 서비스 이용료 일 년 지원하며 일 년 약정 종료 후 기기 사용 원하실 경우 이용료 자부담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대상은 서울 내 관광특구에 위치한 음식점이나 외국인 손님이 많이 찾는 일반 음식점이에요. 신청 기간은 십일월 십오일까지로 신청은 한국외식업중앙회 지회로 방문 신청 가능하며 이번 기회를 통해 일 년간 다국어 메뉴판 지원 받으세요. 세 번째, 광주 남구에서 음식점 하는 사장님들 주목. 요즘 미세먼지랑 냄새 때문에 주변 주민들 눈치 보셨다면 이 영상 놓치지 마세요. 남구에서 무려 최대 사천만 원 지원하는 미세먼지 악취 방지시설 설치 지원 사업이 열렸습니다. 대상은 직화구이를 포함해 냄새와 먼지 많이 나는 음식점인데요. 지원금을 받으면 설치 비용의 구십 퍼센트까지 커버된다는 사실. 신청은 십일월 칠일까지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구청 탄소중립과로 서둘러 유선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제 부담없이 청정 음식점을 운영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 경기 오산시에서 영세 음식점 하시는 사장님들 주목. 주방 내 방충시설 설치, 벽면 도배, 바닥 타일 교체 등 주방시설 개선을 위해 최대 칠십만 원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오산시에서 일 년 이상 영업 중인 일반 음식점이며 영업기간, 영업신고 면적, 매출액 등을 기준으로 대상자를 서른 곳 선정해 도와줍니다. 신청은 예산이 소진될 때까지 가능하니 서두르시는 게 좋아요. 오산시청 식품위생과로 방문 접수 또는 우편으로 접수 가능합니다. 이번 기회 주방 환경을 확 개선해보세요. 오늘은 십일월 첫째 주 전국 지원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사업 내 업체에 해당된다면 늦지 않게 신청하시고 도움받으세요. 이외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댓글란 상담 신청을 통해 문의주세요. 사업 대박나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